현석 떨어져, 현석 떨어져, 현석 나한테 떨어져, 현석 나한테 떨어져, 현석 나한테. <laughs> 너도 새끼야? 너도.
뚜찌 뚜찌
뭔가? 짜니, 짜니, 일로 와봐.
고댕길이 왔다 갔다 할 때 김모모가 지나가면서 썰어버렸어. 그리고 그냥 가려고 해서 내가 눌렀어요.
아니 벤트 타길래 그냥 죽였는데.
근데 왜 그냥 감?
그니까.
그냥 잘 죽였다 생각하고 신고 안 했어요.
뭐죠?
칼직 그냥 게임에서 맞추면 안 돼?
그래.
아니야!
모모가 칼직 주장이야.
감히 구스덕 세계에서 썰고 그냥 갔다?
썰었대.
그럼 개같이 달리는 거야. 김모모는 맞으면서 배워야 돼. 맞으면서. 죽으면서 배워야 돼.
아니야.
아니 모모 맨날 뒤져. 뭐 얼마 더.
그러니까 잘 좀 해, 김모모. 그러니까 너가 잘해야지. 너가 못하니까 <laughs> 너가 죽는 거야.
김뚜찌 너 T야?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
왜 그래?
잠깐만.
너 T냐고.
아니야, 이거 김모모 오리라니까.
나랑 모모 뚜찌한테 뭐 잘못했어?
잘못한 게 아니고 나 그냥 있는 사실을 그대로 말한 거야. 나는. 내가 무슨 말을 하면 화났대. 오리를 왜 살려줘? 오리 죽여야지. 바로 잡아야지. <laughs> 아니 오리를 왜 살려줘?
뚜찌 도도새야?
아니 도도새 아니고 김모모가 죽이고 그냥 갔다며.
맞아. 그냥 가면 안 되지. 칼직이면.
그러니까 달려야.
걔는 얼마나 더 죽어야 배움이 있어.
그러니까 말이야. 내 말이 그 말이야. 왜 김뚜찌 화가 많아로 된 거야? 난 이거 이해할 수가 없어. 나는
들어봐. 같은 일을 두둥등장이 했으면 두둥 내가 해주겠죠? 일단 S 넘어가서 했는데 현석에서
서쪽 버물방에 썰려 계시는데.
아는 캐거 있는 사람.
뭘로?
제가 아는 캐거가 있거든요.
그건 수상한데 몹시 수상한 일인데?
그건 수상해요.
마니님 캐거 맞는 것 같은데요?
근데 오리엔탈님이 캐거를 현석이라고 지목했는데.
잠깐만, 나 캐거라고? 내가 언제 캐거를 했는데?
현석이 오리라서.
오리엔탈님이 그랬어, 오리엔탈님.
내가 오리엔탈님 내가 언제 캐거라고 했어요?
시작하자마자 현석님이 저보고 펍을 조심하라면서 자기 캐거라고 하셨거든요.
아니 뭔 소리야. 그 퍼블을 그냥 아니 그냥 퍼블 조심하라고 내가 언제 캐거라고 했어요.
대백세 추리 오리엔탈 오린데 현석이가 지금 손절치는 거다.
맞아 맞아. 내가 말한 게 그거야.
맞아.
어머 어머.
그게 맞을.
야, 내가 오리엔탈이 신고하자마자 바로 손절치겠냐?
그럼 오리엔탈님 직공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지.
이거 진짜 너무 갔어.
직공하세요.
저는 영매사예요, 영매사.
영매사?
없어?
난 아닌데?
아, 쿤 맞아 아니야. 있어 없어 아는 사람.
난 몰라.
건끼야지 그럼 뭐.
야, 이렇게 건기만 하다가 우리가 우리 목숨이 위협당한다니까?
잠깐만.
이거 달아야 될 것 같아. 이거 김현석 맨날 막 직업만 말하면 무조건 달더니 이제 와서는 뭐.
맞아?
다 주죠?
맞아?
야!
통하면은 맨날
별로 없어. 나 아니고
아르미아나님 눌러 말하기 가능하신가요? 기침 소리 자꾸 들리는데 코로나 걸릴 것 같거든요? 랜선으로?
조심하겠습니다.
잠깐만.
현성님 오리.
어?
나 왜 오리야?
김현석 오리래요.
오리엔트 펠리칸인가 보다.
나 오리 아니라고.
야, 김현석 도도새 아니야? 약간 좋아하는데?
아, 저거 야, 야, 저거
펠리칸이야.
펠리칸이네.
죽여, 죽여, 죽여 그냥.
<laughs> 아니, 사실만 말해도 뭐라 해? 야, 김모모 너 오리지?
야, 너 일로 와. 너 이 새끼 일로 와. 너 일로 새끼 일로 와.
<laughs> 아니, 사실을 말했을 뿐이잖아, 나는.
와.
사실을 말했는데 왜 화가 나? 사실을 말했는데.
오라고.
아, 뭐라고.
그냥 죽여, 그냥 죽여.
김모모 너 오리지? 야, 김현석 너 도도새지?
어머 꺼져, 뭐뭐 꺼져. 뭐뭐 꺼져.
죽여버려 그냥.
일로 와. 여기 저기서 방귀 껴. 거기서 방귀 껴. 너 안 껴? 너 초능이냐? 야, 뚜찌 초능, 뚜찌 초능.
어, 맞는데 그럼 김현석? 시민인데?
거봐, 아니라고.
너 방플로 듀얼 모니터로 내 화면 본 거 아니야?
야, 짠이한테 해봐.
방송하면?
와, 진짜 이 새끼 진짜 뭐 방풀이다. 아주, 아주, 아유.
알았어, 알았어. 근데 김모모는 진짜 오리 같아.
않아.
알았어. 김모모 오리 같아. 김모모 오리 아니야?
김모모
김뚜찌는 그냥 죽어.
<laughs> 아니, 맞잖아. 막 죽이고 그냥 가는데 왜 봐주냐고.
여기 시체는 서쪽 보물관 방이고요.
경경 오리.
네?
이게 맞는 것 같아.
갑자기?
내가 써는 거 봤어. 근데 내가 말 안 하고 있었거든. 경경이 썰었어.
근데 보통 정경 오리일 때 조용히 있긴 해. 정경 지금 뭐임?
나 탐정.
응, 아니야. 아세가 탐정이야?
야, 아니, 짠이 도도.
아니, 아세 지금 모른다며.
짠이 어?
아세.
야, 뭐야? 야, 얘들아.
알달아 바보
야, 김모모 출동해. 야, 김모모 너 증명해줘. 빨리.
하나밖에 없어.
넌 지금 뭔데?
아, 모험가.
야, 이거 정경이야, 정경.
벌써 힘들다. 봤어? 김뚜찌 모험가래.
아, 저 둘 새끼.
아, 팔렸다, 내 직업.
아니, 그 사람이 와닿다고 그냥.
근데 너 거기 계속 서 있었잖아.
Come here.
아,
그건 맞긴 해.
Come here.
어,
아, 나도 좀.
오오오, 이거 누구야? 두둥등장이야?
야, 여기 사람 개 많다.
야, 두둥등장 시민, 두둥등장 시민.
어떡하냐?
뭐뭐. 야, 떨어.
비둘기 아니야? 이거 비둘기 아니냐? 짠 비둘기 아니야?
내가
뭐 비둘기야.
너 시민, 너 시민.
떨어지라고.
야, 여기 없는 게 지금 둘리.
잘해 지금.
야,
김모모가
쿠니 비둘기야, 쿠니 비둘기, 쿠니
김모모가 없다. 김모모가.
쿠니 비둘기야?
비둘기 새끼 싸가지 없이 누가 감염시키나? 바로 신고해버려.
쿤이야, 쿤.
그건 무빙이 야릇하대.
그러면 경경 달까?
어.
달자매.
하는 거야?
아니야, 정경.
경경이지.
나 왜?
정경은 오리야. 통계상 오리야.
맛있다, 라면.
맛있겠다.
멸치 칼국수 맛있다.
김치는?
김치는 파김치랑 깍두기랑 배추김치.
뭐야?
김치 매니아야?
겉절이랑 더 어울리는 거 아니야? 칼국수?
너네 김치 공장에?
아니야.
그니까.
아니야.
반찬 김치밖에 없지.
야, 두둥등장 나도 겉절이 나눔 좀.
나 원래 밤에 안 먹는데. 하.
겉절이 줄까?
응.
맞네.
여기 주소가 김도치 천재시 포동포동 아니.
<laughs> 김뚜찌 천재시 포동포동 뭐야?
야, 김모모, 야 김모모, 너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빨리 추리해서 썰어야지.
제 자경이야. 제 칼 없어.
칼 하나밖에 없다. 묘실에서 쿤이 시체 들고 오던데요?
어, 뭐야, 끝났어? 뭐야?
아니.
뭐야?
나이스,
야, 뭐냐?
야, 나 아까 말했던 그 진짜 중요한 직업. 기억나?
함정?
어떻게?
어, 맞아?
너
나 기억력, 나 기억력 괜찮아.
어제.
이래야지.
여기는 말이죠. 정원 왼쪽에 그 물 뜨는 곳인데요. 근데 제가 피라미드 입구에서 올라가면서 김현석 목소리를 들었거든요.
대맵새랑 플링크. 이거 양양 너 알리바이 되세요.
그럼 뭐 의심하고 넘어가죠.
그래, 의심해줘.
근데
아니, 그래서 김현석은 마지막에 어디 있었다는 거지? 야, 김현석, 너 그래서 마지막에 어디 있었는데 너는?
나 장인의 집.
장인의 집까지 갔. 장인의 집 어디야? 그러니까 너 여기서 내려가서 쭉 내려갔다는 거 아니야?
그치.
야, 그럼 한참 됐잖아. 나는 진짜 그럼 한참 올라가 아, 고마워.
알았어, 너 아니야 할게. 아니야, 너 아니야, 너 아니야.
야, 그럼 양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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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양. 그럼 현석이야?
현석이 아니 현석이가 내 뒷동선이야.
두 명 또 죽었다.
그럼 거기가.
두 명 또 죽었대.
아니, 야, 야, 나 캐거야 이 새끼들아.
아, 그래? 두 명 또 죽었대.
두 명 또 죽었어. 두 명 또 죽었어.
나 캐거라고 이 새끼들아. 이거 더블 킬이네 이거. 어딨어? 시체가 어딨어? 먹었나?
어디? 어, 뭐야? 바보 한간 아니야 이거?
바보 한간인가?
바보 한간.
두둥 누나 지금 뭐야?
장사 없어, 장사?
왜 갑자기 직업 물어보지?
장사, 장사.
두둥 이거 너 같은데? 야, 야,
야, 야, 야, 야, 야, 현석 떨어져, 현석 떨어져, 현석 나한테 떨어져, 현석 나한테 떨어져, 현석 나한테 떨어져. 야, 너도 새끼야, 너도 새끼야, 너도 새끼야, 냥냥. 야, 냥냥.
야, 구리.
뭐야?
야.
아, 개빡쳐.
적었다.
김준이 킬도 못하냐 너?
너 나랑 붙어있어. 너랑 붙어있어.
뭘 붙어있어야.
내가 나오라고 했잖아. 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